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2024년 11월 7일 목요일 오후 1시 19분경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 당선이 확정이 되었습니다. 미국의 주요 여론조사의 예상을 깨고 또 박빙이 될 것이라는 예상을 깨고 경합지에서조차 트럼프가 좋은 성과를 거둬들이면서 내년 1월 20일 취임식을 시작으로 해서 대통령 업무를 진행하게 됩니다. 여론조사에 대한 의혹 또 불신임이 사실 대선 운동할 때부터 미국 내에서 나왔었고 현 정부에 대한 미국 주요 언론들의 우호적인 관계로 인해서 사실상 시민들의 예상에도 혼선을 주었었는데요. 오히려 베팅 사이트, 폴리마켓 등의 예상이 적중하면서 향후 미국 시민들의 주요 이벤트에 대한 예상을 점쳐볼 수 있는 플랫폼에 대한 움직임도 전통 주요 미디어들의 여론조사에서 이런 베팅 플랫폼 등으로 옮겨갈 가능성도 높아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래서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어서 어떤 변화가 생길 것인가 라는 부분입니다. 미국을 비트코인의 나라로 만들 것이다. 친암호화폐 정책을 펼칠 것이다 라는 약속을 했던 트럼프이기 때문에 당선 가능성과 함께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시장의 가격은 상승세를 보여주었는데요. 코인데스크에 의한 예측에 의하면 첫 번째, 비트코인 가격이 올해 말에 10만 달러까지 상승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스탠다드 차타드의 암호화폐 연구 책임자의 경우에는 트럼프가 대통령이 당선이 되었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이 올해 말까지 12만 5천 달러, 2025년 말에는 20만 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전망했는데요. 그 과정에서 변동성이 예상이 되겠지만 궁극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채권 발행을 통한 재무 증가는 헤지 수단으로서 비트코인과 같은 위험자산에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예측으로 게리 겐슬러의 해임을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트럼프는 대통령으로 취임하자마자 미국 SEC 의장 게리 겐슬러를 해임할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사실상 해임은 명확한 사유가 뒷받침되어야 하는 등 절차가 까다롭기 때문에 해임이 될 것인지 아니면 해임의 성격을 띤 사임이 될 것인지는 지켜보아야 할 것 같고요.
폭스 비즈니스 기자 엘리노어 테렛에 의하면 미국 SEC의 게리 겐슬러 위원장이 올해 물러날 것인지 내년 1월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 취임식 이전에 사임할 것인지 질의했으나 대변인은 답변을 거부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번 선거 결과로 패배를 인정한 해리스보다 가장 궁지에 몰린 사람이 바로 게리 겐슬러일 텐데요. 그동안 숱한 의회의 공격에도 현 정부의 체제의 규제기관장으로서 버티어온 사람이기 때문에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당선이 확정되고 또 상원까지 공화당이 다수를 확보하면서 게리 겐슬러가 자리에 물러나는 것은 시간 문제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에게 축하의 메시지를 보내면서 취임 첫날에 게리 겐슬러 미국 SEC 위원장을 해임해달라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지연시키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동시에 비트코인 그리고 XRP와 마찬가지로 이더리움도 증권이 아니라는 점도 명확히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강조했다는 소식입니다. 우선 미국 SEC 위원장 해임 요청은 이해가 가지만 갑자기 웬 이더리움이 증권이 아니라는 점도 명확히 해달라는 것인지 한편으로 이해가 되지 않으실 겁니다. 특히나 리플은 미국 SEC와의 소송 과정에서 줄곧 힌먼의 이더리움 프리패스 등 XRP를 견제하려는 이더리움 재단과 그리고 관련자들 행위들에 대해서 문제를 삼아 왔었는데요. 아마도 이런 스탠스는 첫 번째는 어떠한 문제를 떠나서 암호화폐 자체는 증권이 아니라는 명확한 미국 내 지지를 받음으로써 암호화폐 산업을 미국 내에서 입지를 강화시키고자 하는 대의적인 목표 하나가 있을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이 XRP 레저뿐만이 아니라 이더리움에서도 발행되는 만큼 이에 대한 법적 명확성을 가져가고자 하는 사업적 목적이 리플에게는 동시에 있을 것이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리플 XRP의 경우에는 트럼프 당선 소식 이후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솔라나 등과 비교해서 가격 상승이 또 제한적으로 보였습니다. 이러한 가격 제한은 게리 겐슬러 해임 소식과 함께 조금 더 치고 나갈 가능성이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 또 하나 미국 내에서 리플의 ODL 사업이 가능해질 것이라는 기대감, 또 나머지 하나는 항소가 취소될 것이라는 기대감을 불러일으키는 어떤 이벤트가 있을 때 또 리플 XRP 단독만의 가격 상승이 생겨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우선 게리 겐슬러 해임 소식부터 말씀드리면 게리 겐슬러가 사임하지 않는 한 최소 취임식은 1월 20일까지는 기다려봐야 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게리 겐슬러가 사임하든 해임이 되든 부가적으로 따라오는 호재는 바로 XRP 현물 ETF 승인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것, 그리고 조금 더 시간이 걸리겠지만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늘 그래왔습니다. 게리 겐슬러 때문에 리플이 IPO를 신청하는 것을 우선순위로 두지 않는다라고 했었는데 이제는 게리 겐슬러가 물러나게 되면 리플 IPO에 대한 가능성 역시 높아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리플의 ODL 사업 가능과 관련해서는 현재 미국 법원이 향후에 미국 내에서 리플의 ODL 사업과 관련한 구제책을 구체적으로 명령한 것이 아닌 만큼, 그 방향성을 구체적으로 명령한 것이 아닌 만큼 규제기관과 정부의 승인하에 가능한 룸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이는 트럼프 정부가 얼마만큼 리플 사업이 미국에 도움이 될 것인지에 대한 믿음이 있는가에 달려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리플 최고 법률 책임자는 트럼프 당선을 축하하면서 올 여름에 트럼프가 리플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고 암호화폐의 주요 정책 이슈를 우선순위에 두었다라고 X를 통해서 상기시킨 만큼 향후 리플과 트럼프 정부가 얼마나 공고한 협력을 이어가느냐에 따라서 달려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리플과 SEC 항소 취소는 미국 SEC 게리 겐슬러가 물러나고 나서 새로운 위원장이 나타났을 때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중요한 것은 1월 15일까지 미국 SEC가 항소 브리핑을 법원에 제출해야 하는데 만약 1월 15일까지 제출하지 않으면 해당 항소는 자동 취소가 됩니다. 그런데 1월 20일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이 있습니다. 게리 겐슬러가 항소 브리핑까지 제출하고 남은 과제, 즉 항소를 취소할지 여부는 트럼프 정부 체제 규제 기관이 결정하도록 할 것인지 아니면 브리핑을 아예 제출하지 않음으로써 항소가 자동 취소되게 할 것인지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리플 공동 설립자 크리스 라센의 해리스 지지로 인해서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었기 때문에 리플에 대한 보복이 있는 것이 아닌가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트럼프가 향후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 이번 트럼프 대선 캠프가 암호화폐 업계로부터 기부를 많이 받은 것은 잘 아실 겁니다. 그런데 암호화폐 업계 중에서 기부를 가장 많이 한 회사가 코인베이스고 두 번째가 리플이라는 사실도 잘 아실 텐데요. 크리스 라센의 개인적 지지가 리플사의 공식적 지지의 노력을 뒤엎는 결과를 가져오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개인적인 지지로 보면 리플 최고 법률 책임자 그리고 리플 최고 기술 책임자 역시 트럼프를 공식적으로 지지하고 XRP를 기부한 만큼 크게 걱정을 하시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심스레 듭니다. 코인베이스 CEO가 이번 선거가 암호화폐 업계의 큰 호재이면서 다음 의회는 역대 가장 crypto 친화적 의회가 될 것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 변동성이 많겠지만 여전히 중간중간 그래서 우여곡절도 많이 있겠지만 현 정부와 그리고 앞으로의 정부가 암호화폐에 대한 스탠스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지금보다는 더 나은 암호화폐 시장이 펼쳐질 것이라고 기대를 다시 한번 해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